바람만 스쳐도 아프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통풍 이야기입니다. 사실 통풍은 이 어르신들에게 주로 일어나는 질환으로 알려져 왔지만 요즘은 젊은 환자들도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그렇다면 예방법은 없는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트렌드 핫이슈에서 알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우리나라 문화가 서구화되어 가면서 다양한 질병들이 생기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통풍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2007년에 1000명당 3.49명이었던 통풍 유병률이 2015년에는 7.59명까지 늘었다고 하는데요. 그동안 통풍은 중년 남성이 잘 걸리는 것으로 알려져 왔지만 식생활의 서구와 운동 부족으로 젊은 환자들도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 역시 몇 해 전 통풍 판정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예, 새벽이나 밤에 심한 통증 때문에 잠을 못 자요. 특히 엄지발가락 발이 아프고 붓기도 상당하거든요. 정형외과를 다녔는데도 초반에 괜찮지 통증이 계속 오더라고요.
바람만 스쳐도 통증을 느낄 정도로 아픈 병, 통풍. 통풍은 요산 나트륨 결정들이 관절이나 관절 주변에 침착해 다양한 증상을 보이는 질환으로 극심한 통증과 발작, 부종을 일으킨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초기에는 진통 소염제 같은 약을 복용하면 증상이 쉽게 사라지지만 요산 조절 없이 방치하면 급성 발작이 나타날 수 있고 통증 지속 기간도 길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통풍에 좋다는 것을 다 찾아 먹어봤는데 이게 요산이 증가해서 나타나는 거라고 해가지고 요산 배출에 좋은 음식이 뭔가 하고 찾아보다가 그게 개다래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제가
개다래 혹은 말다래라고 불리는 열매, 중풍, 산통, 요통 등에 처방해온 약재 중 하나인데요. 사실 맛이 쓰고 떫어서 먹기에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최태우 씨는 차로 마신다고 하는데요. 마시는 동시에 몸이 따뜻해지는 걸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3개월째 꾸준하게 복용을 하고 있는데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네요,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요산이 잘 배출되는 것 같고 해서 이 통풍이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보니까.
최태우 씨가 마시는 이 개다래차, 사람들이 쉽게 복용할 수 있도록 제품화시킨 곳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현재 통풍 10년 차입니다. 한번 발병하면 평생 먹어야 되는 통풍약의 거부 반응 때문에 계속적으로 약을 먹기가 너무 힘이 들어서 통풍에 좋은 천연 재료들 중에서 제가 직접 먹어보고 통풍에 도움이 되는 천연 재료만을 엄선하여 만들게 된 것이 바로 이 차입니다.
통풍 환자였던 김재국 대표, 좋은 약재료를 찾아 먹던 게 효과가 좋아 제품으로 만들었다는데요.
저희 차가 만들어지기까지는 무려 5년이라는 기간이 걸렸습니다. 처음 2년은 통풍에 도움이 되는 천연 재료를 찾아 그 천연 재료가 몸에 잘 흡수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는 기간이었고, 그 이후 2년은 이 천연 재료의 특성에 맞는 배합 비율을 찾아 2년이 걸렸습니다. 배합 비율을 달리하였을 경우에는 오히려 역효과가 나기도 하였습니다. 나머지 1년은 혹시나 모를 부작용이나 저희 차가 어느 정도 통풍에 도움이 되는지를 통풍으로 고생하시는 지인분들과 제가 직접 테스트하는 과정을 거쳐 5년이라는 기간을 통해 만들어진 제품이 바로 저희 차입니다.
개다래 열매 진액차, 실제로 효과가 있을까요?
개다래는 예전부터 한의학에서 약재로 쓰여져 왔는데요. 한방 용어로 목천료라고 합니다. 목천료는 개다래 나무의 가지, 잎, 그리고 벌레 먹은 열매를 약으로 쓰는 것인데요. 목천료는 예전부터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또 중풍과 구안화사를 치료하는 데 사용되어져 왔습니다. 최근에는 액티니딘과 이리도미르메신 등의 성분이 소염 진통작용을 하기 때문에 통풍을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김재국 대표는 개다래의 효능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다양한 재료를 섞어 만들고 있다는데요.
온기 숙성 방식으로 1년 정도의 숙성 과정을 통하여 만들어집니다. 차의 재료 중 하나인 천년초는 소비자에게 친환경적인 재료를 사용하기 위해 경남 합천에서 제가 직접 무농약으로 천연초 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천연초 열매는 효소 담는 시기가 11월이고 천연초 줄기는 수분이 없는 1월에, 그리고 복분자는 6월에 효소를 담습니다. 이 천연 재료들이 모두 다 효소가 되려면 1년이라는 숙성 기간을 거쳐야 통풍에 도움이 되는 저희 차로 만들어집니다.
오랜 시간 숙성을 통해 완성되는 개다래차. 남녀노소 누구나 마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좋은 약도 과유불급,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개다래 열매를 생으로 먹게 되면 입 안에 구강 점막에 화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차처럼 끓여 드시거나 술이나 꿀에 넣어서 복용하시는 게 좋고, 개다래 열매는 보약처럼 장기간 복용하는 약이 아니기 때문에 장기 복용을 원할 때는 한의학의 전문가인 한의사와 상의 후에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고 마실 수 있는 개다래차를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는 김재국 대표.
앞으로는 저희 차 제품을 의료기관이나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아 정확한 데이터를 통해 소비자분께 더욱더 믿음과 신뢰가 가는 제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통풍 증상. 꾸준히 개다리차를 드시면서 요산 배출에 도움을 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